시장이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코스닥, 코스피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다 올랐지만 특히 지금 최근에 이슈가 되는 게 모더나 관련된 종목들 상당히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7, 8월 정도에 대량 생산, 위탁 생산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일단 러시아제 스푸트니크 1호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모더나 쪽으로 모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더나의 백신을 하반기에 대량 생산해서 시장에 공급을 늘리는 그런 쪽으로 지금 그림이 좀 잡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모더나 위탁 생산된 관련된 종목들 좀 핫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옆에 센터장님 나와주셨고요.
네.
일단 모더나 관련주들, 모더나 백신에 대해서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시나요?
일단 뭐 오늘 지난주부터 좀 계속해서 좀 모더나 관련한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였습니다. 뭐 대표적인 이유로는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지난주 월요일이죠. 모더나 코로나19 백신에 대해서 이제 국내에서 허가 심사에 좀 착수를 했습니다. 일단 녹십자가 수입 품목에 대한 허가 신청을 했고 이제 뭐 자문 중이기는 한데 아무래도 그동안의 좀 히스토리를 보면 금방 허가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최근 시장에서 좀 핫하게 좀 받아들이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정부에서 이제 8월 국내에서 좀 다국적 제약사가 개발한 백신을 대량 생산 가능하다고 좀 직접적으로 좀 언급을 했습니다. 더해서 이제 스푸트니크는 아니라고 밝혔죠. 그래서 결국 다국적 제약사라고 좀 칭한 걸 보면 모더나나 화이자 둘 중에 하나가 좀 될 것 같은데 작년 연말에도 사실 좀 정부에서 이미 모더나 최고 경영자와 협력에 대한 언급을 좀 했기 때문에 사실상은 조금 모더나 쪽으로 많이 기울지 않나 이쪽으로 좀 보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일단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난해 12월 말 1월 초에 일단 모더나 CEO와 화상 회의를 했었죠.
네.
그래서 국내 위탁 생산을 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기사들이 좀 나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기사가 좀 잠잠했는데 결국은 지금 mRNA 기반으로 한 약은 모더나와 그리고 화이자 백신 두 가지 정도인데 최근에 얀센 약은 또 혈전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일단 사용 중단이 되어 있는 권고가 되어져 있는 상황이고, 아스트라제네카 결국 이런 바이러스 벡터를 이용한 그런 백신들은 혈전이라든지 극히 드문 상황이지만 부작용들이 좀 발생을 하다 보니까 mRNA를 기반으로 한 화이자라든지 모더나 약들에 대해서 조금 더 부각이 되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저도 생각하는 거는 뭐 하반기 대량 생산은 아무래도 모더나 쪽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지금 OECD 국가 내에서도 지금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우리나라가 낮기 때문에 네, 2%대고 뭐 이스라엘 이런 데는 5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2%대죠, 지금. 예.
그래서 마스크를 안 쓰는 그런 모습들도 좀 왕왕 뉴스에서 볼 수가 있고요. 하반기에 백신에 대해서 이제 좀 속도를 낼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다면은 뭐 모더나 백신을 들여와서 위탁 생산할 가능성이 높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다른 백신들보다는 좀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요.
확실히 뭐 세계적으로 혈전 이슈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화이자랑 이제 모더나, 그러니까 mRNA 기반으로 한 이제 백신이 조금 각광을 받는 것 같은데, 보시면 뭐 관련주도 오늘 상당히 좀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 네.
근데 실제로 그 위탁 생산이 가능한 기업들이 국내에서 몇 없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원료를 만들고 이거를 정제를 해서 백신의 원액을 만들고 그다음에 이걸 충진, 방전해서 방진해서 완제품을 만드는 이런 업체들이 딱히 뭐 몇 개 정해져 있습니다.
음,
기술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산 시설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딱히 좀 정해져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뭐 관련 회사들이 여러 개 있지만은 정해져 있는 회사들만 중심으로 가지고 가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뭐 백신 관련된 것보다는 조금 명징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관련 종목들 지금 눈여겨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는 사실 지금 뭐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유일하게 위탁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뭐 안동 공장에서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뭐 노바백스 백신까지 이제 좀 위탁 생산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모더나가 지금 유력한 상황인데, 그럼 모더나가 실제로 계약이 체결되고 하면, 위탁 생산 계약이 체결이 되면 가장 유력한 쪽은 지금 대략 어느 업체가 할까요?
네. 저는 뭐 완제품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완제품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뭐 녹십자가 제일 그래도 유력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일단 이 관련해서는 지금 이 12월 말 1월 초에 뉴스들이 좀 나왔습니다.
음,
녹십자라든지 아니면 한미사이언스 쪽도 지금 얘기들이 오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업체 중에 하나일 가능성 혹은 두 업체 모두 가능성이 있고요. 일단은 SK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백신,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약간 기전 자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생산 지금 capa 여력이 없어서 그쪽보다는 녹십자 완제품을 만들 수 있는 지금 공장이 이미 완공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원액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업체가 좀 가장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종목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네, 종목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보실 종목이 에이비프로바이오.
오늘 상한가 예, 들어가 있는데.
<laughs> 오늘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 종목 지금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 작년에도 모더나 관련주로 저기 파동 보이시겠지만 11월 달에 엄청난 시세를 좀 보여준 종목인데, 재료 이슈를 좀 놓고 보면 MIT 교수를 사내이사로 좀 영입을 했습니다. 근데 그 로버트 랭커라는 교수가 모더나 창립 멤버라고 해요. <laughs> 네, 모더나 창립 멤버인데, 네, 근데 모더나 주식의 3.3% 정도를 좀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창립 멤버를 이사로 영입을 했다.
근데 네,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작년에 좀 저렇게 부각이 됐고, 이번에 또 모더나 위탁 생산 관련한 이슈가 좀 불거지면서 관련주로 또 한번 또 강하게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는 모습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모더나 백신이 국내에서 위탁 생산이 된다고 하더라도 현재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영위 중인 사업과는 전혀 좀 관련이 없거든요.
그 이사님이, 네네.
사실 미국 자회사에서 치료제 임상에 대한 이슈는 있었지만 사실 백신 위탁 생산 관련한 부분과는 전혀 좀 거리가 먼 기업이다 보니까 좀 바람직한 상승이라고 보이진 않아요. 저는. 그렇다 보니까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유효하겠지만 중장기적인 작년 11월에 이제 만들어진 파동을 넘기긴 좀 어려울 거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11월 초 중순 말까지 해서 모더나 관련주로 해서 급등을 했습니다. 대시세가 폭발을 했죠. 거의 한 세네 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근데 말씀해 주셨지만은 딱히 이제 백신 관련됐다라기보다는 사외이사의 영입으로 인해서 모더나 관련주는 이제 엮이면서 급등을 했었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 시세를 가기에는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오버슈팅이 나오면 2,000원을 조금 상회하는 정도는 한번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좀 정치 테마주하고 <laughs> 비슷합니다.
네.
정치 테마주들 최근에 보면은 인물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동문, 아니면 무슨 선후배 사이, 아니면 심지어 파평 윤씨라고 해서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지인, 혈연, 학연 다 나오죠, 진짜.
그런 것들이 처음에 이제 그렇게 인물주들이 엮여서 가듯이 약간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인물 관련된 그렇게 엮이면서 이제 올라갔다라고 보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상승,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모멘텀, 그러니까 지금 테마를 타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 상승 파동은 조금 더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 다만 짧게 좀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저는 살까 의견 좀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지만은 단기적으로 2,000원에서 2,000원 아래까지는 한번 급등을 한번 주고 이제 십장을 만들거나 하면서 음봉 맞으면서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항상 정치 테마주들도 보면은 인물 관련주에서 조금 급등세가 조금 이어지다가 어느 순간 이제 급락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굉장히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쵸.
지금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단기적으로는 트레이딩, 중기적으로는 좀 팔까 의견.
오래전부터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 바이오 테마 내에서 사실 단골로 좀 강한 탄력을 좀 보여줬던 종목 중에 하나긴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좀 이런 종목들이 좀 상당히 좀 가볍게 움직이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오히려 좀 상승 탄력도가 둔화된 종목들보다는 이런 종목들로 좀 프로페셔널한 대응이 가능하신 투자자분들이라면 당연히 이런 종목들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맞을 것 같고, 다만 추후에 위탁 생산 결과값들이 좀 많이 가까워, 계약 관련한 부분들이 가까워진다면 실질적인 수혜주들이 올라오고 이런 종목들은 테마성으로 이렇게 강하게 올라온 종목들은 빠르게 좀 빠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뉴스 플로우들을 좀 잘 확인하면서 추후에 좀 대응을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질적인 수혜주가 올라가고 그게 아닌 종목들은 반대로 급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 때문에 뉴스 플로우 항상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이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녹십자.
녹십자. <laughs> 대표적인 종목인데, 사실 국내 백신 허가 관련해서 전반적인 유통 관련한 부분들을 맡고 있잖아요.
예.
지금 녹십자가 이미. 그래서 사실 모더나 측과 협의하면서 허가 신청도 좀 준비를 했고, 지난주에 식약처 품목 허가까지 좀 신청을 직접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사실 실질적인 수혜주가 아니냐라는 분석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일단은 충진 방진, 아니, 그러니까 방진, 그러니까 완제품을 만드는 거는 녹십자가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원재료를 만들, 그러니까 원료를 원액을 만드는 거는 다른 업체가 할지언정 녹십자가 가지고 와서 이걸 완제품에서 유통할 가능성은 높고요. 그러면 이제 영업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좀 박하긴 하지만 워낙 물량 자체가 많으면 결국 녹십자도 외형 확대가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백신 관련해 가지고 코백스라고 하죠. 그쪽에서도 이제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5억 도즈 정도 생산을 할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50만 원까지는
50만 원에서.
그 백신, 모더나를 제외하고도 백신 관련해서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50만 원까지는 반등 가능성이 높다. 그 이상은 이제 모더나라든지 다른 재료들이 좀 붙으면 오버슈팅이 나올 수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value적인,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모멘텀만 봤을 때는 50만 원까지는 괜찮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 녹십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백신 관련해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노하우를 쌓아온 그런 회사고요. 이런 업체들이 사실 일본이나 중국에도 몇 없습니다. 동아시아권에서는 사실 아시아 전반적으로 모더나 백신을 확대, 보급하기 위해서는 녹십자가 완제품을 만드는 게 유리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고, 네, 저는 살까 의견을 좀 드리고요.
그러면 살까 의견 드세요.
센터장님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저도 사실 비슷한 의견이긴 합니다. 일단 녹십자 같은 경우 위탁 생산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일의 연속적인 측면을 좀 연속적인 차원에서 좀 지켜봤을 때는 사실 녹십자가 가장 좀 유리한 지위를 좀 보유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mRNA 기반 백신 생산에 대한 부분이 경험이 좀 없다는 게 조금 마이너스 요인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아예 안 되는 건 아닐 거예요. 이게 그동안 다양한 독감 백신 관련한 부분들에 대한 이제 생산 노하우를 좀 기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녹십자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에서도 충분히 살까 쪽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센터장님 말씀해 주셨지만 mRNA 기반으로 해서 백신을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녹십자. 그리고 어떤 기술도 없어요. 근데 그 완제품을 만드는 거는 가능하다라는 거죠. 원료 원액을 들여오면. 근데 그 원액에 대해서도 지금 위탁 생산, 결국은 이제 기술 이전을 통한 위탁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런 이제 value chain들이 있을 텐데 마지막 단은 아마 녹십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좀 기술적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쌍바닥이 좀 나왔고요. 지금 61선도 이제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하루 이틀만 더 지나면은 이제 정배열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박스권 상단이 한 45만 5천 원 정도인데 요거를 좀 돌파할 가능성은 좀 크다. 이렇게 좀 기술적으로 좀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녹십자 같은 경우 지금 위탁 생산업체 관련 종목 중에서는 좀 매물대가 좀 두터운 편이잖아요, 기술적으로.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겠지만, 시장 자체가 워낙에 지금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이다 보니까 사실 정말 주목해서 봐야 될 종목들은 하루 이틀만 해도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긴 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런 종목들을 기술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네. 네, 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 급증했는데 예전만큼의 거래량이 급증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더 친다면은 급등 충분히 나올 수가 있고요. 근데 물론 이제 매물대가 두껍다라고 하고 그런 측면들 또 아니면 그렇기 때문에 좀 무겁지 않느냐라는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보셨지만 이렇게 급등하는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15%, 16% 한 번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지지 라인 아니면 손절 라인은 좀 잡고 대응을 해야겠지만 저는 살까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살까 의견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추가적인 코멘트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티팜.
에스티팜, 많이 올랐죠. 정말 가장 이번 모더나 관련 이슈로 가장 많이 <laughs> 상승률을 보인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요, 이 종목?
에스티팜은 그 원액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기술력이 있습니다. mRNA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원재료가 있고 이걸 원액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를 완제품 만드는 이 value chain들이 있는데 이 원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에스티팜은. 근데 다만 이제 단점이 뭐냐면 생산 capa가 좀 작아요. capa가 많진 않아서 지금 회사 입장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apa는 나중에 또 뉴스 플로우를 통해서 capa 증설이 나올 가능성은 있고요. 일단은 지금 원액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모더나 기술 이전 관련해서는 가장 그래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뉴스가 나왔을 때 윗꼬리를 달고 좀 내려왔지만 다시 강하게 양봉을 만드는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도 그걸 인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단기적, 중기적으로도 에스티팜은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변동성이 좀 큽니다.
변동성이 상당한 종목 중에 하나죠.
네, 오늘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고요. 이 변동성을 조금 이기려면 분할 매수로 좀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저는 만약에 이 박스킨 상단이 한 11만 7천원에서 11만 8천원 정도인데 만약에 이제 내려와서 이 정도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붙는 게 가장 그래도 안정적으로 좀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인 것 같고, 만약 기회를 안 주고 옆으로 횡보한다고 하더라도 5일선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장점은 기술이 있다는 것, 단점은 capa가 안 된다는 거. 요거는 좀 두 가지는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센터장님 요 종목 좀 어떻게 보시나요?
에스티팜, 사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에게서는 엄청나게 핫한 종목 중에 하나일 텐데 지금은 좀 이제 보유자 영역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만 도즈 mRNA 이제 코로나 백신 생산할 수 있는 원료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기는 하지만 그런 부분이 좀 어느 정도 좀 시세에 반영이 된 측면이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에스티팜이 오늘 좀 꺾이면서 다른 위탁 생산 관련주들이 강하게 좀 올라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한미사이언스라든지 장 막판에 좀 많이 올라오는 측면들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위탁 생산 업체들 전반으로 좀 이제 순환매가 좀 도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위치에서는 팔까 의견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 추후에 조금 조정이 들어왔을 때 조금 다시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것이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조금 더 바람직한 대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좀 에스티팜 같은 경우 주의해야 될 점은 이미 기술적으로 고점을 돌파를 다 해낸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 없이 그냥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내일 다시 장대 양봉을 만들고 그냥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한 차트 패턴이 나왔을 때는 그냥 나와는 인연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관심 종목에서 차라리 삭제를 하고 다른 관련주를 좀 보는 게 오히려 조금 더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팔까 의견을.
아, 네. 일단은 저랑 비슷하지만 이제 조금 다른 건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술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급등을 해버리면은 사실 다른 종목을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분할 매수로 좀 살까 의견, 그리고 센터장님은 팔까 의견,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요. 좀 추가적으로 한미사이언스 계속 이제 언급이 돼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좀 저희가 세 종목밖에 다룰 수가 없다 보니까 조금 가장 주요적인 종목들만 좀 다뤘는데 이렇게 좀 번외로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일단 요것도 1월 초, 12월 초, 2월, 1월 초, 특히 이제 1월, 12월 말에서 1월 초 보시면은 요 급등했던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더나 위탁 생산 어떤 그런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올라갔어요.
네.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그 원재료를 만들 능력이 있고요. 그리고 원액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모더나에서 기술 이전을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그거는 이제 별개의 문제인데 기술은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뒤늦게 좀 반등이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capa가 작기 때문에 이거를 capa 증설을 하더라도 다른 업체, 위탁 업체들과 나눠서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한미사이언스도 그렇게 위탁 생산을 할 수 있는 강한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보신 에스티팜 같은 거를 따라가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 차라리 한미사이언스가 조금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기술도 있고, 물론 capa는 크진 않습니다. capa는 크진 않지만 나눠서 생산을 한다 그러면 생산이 가능한 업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최근에 조금 올라오면서 변동성이 있지만은 지금 여기서 이제 상승 초입 구간으로 좀 보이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박스권 상단을 좀 돌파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다시 좀 내려왔다가 오늘 좀 양봉을 만드는 모습을 보이는데, 사실 저는 요거 쉽게 뚫으면서 전고점까지 갈 가능성은 좀 있다고 봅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까 보신 종목들 녹십자라든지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 전고점을 돌파 혹은 박스권을 돌파한 후에는 크게 한번 시세를 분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충분히 전고점까지 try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지금 좀 약간 보너스 개념으로 해서 저는 좀 살까 의견 좀 드리겠습니다.
네.
센터장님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저도 이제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완전히 위탁 생산이 가능한 기업인데, 우리나라에서 사실 이런 기업이 거의 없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좀 매력이 있는 상황이고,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특별히 지금 순환의 관점에서는 적합한 종목이라고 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 살까 의견을 드리겠고, 조금 덧붙여서 이제 이거 외에도 국내 이제 좀 유명한 위탁 생산 기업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또 있잖아요. 근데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의 백신 쪽 같은 경우는 좀 생산이 좀 어렵지 않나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기술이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바이오벡터라든지 아니면 바이오시밀러 쪽을 이제 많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가 왜 다른데 그냥 생산하면 되지 않냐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라인을 하나 깔고 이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시운전을 돌린 다음에 비슷한 결과를 낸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 또 다른 라인을 깔았을 때는 완전히 다른 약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가능성은 조금 저는 삼성바이오는 조금 적다.
좀 떨어진다. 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음봉이 나오면서 좀 빠진 이유들도 아마 기대감 때문에 올랐지만은 빠졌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일단은 여러 가지 저희가 중점적으로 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분으로 이제 여담으로 한미사이언스 같은 거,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저는 모더나가 생산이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부분에는 동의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얀센도 그렇고 아스트라제네카도 그렇고 이제 혈전 문제들이 나오는 약들, 스푸트니크 이제 러시아제도 약간 혈전 내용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이오 벡터, 그러니까 기존의 바이러스를 중화시켜서 그 아데노 바이러스인가요? 그걸 중화시켜서 거기에다가 스파이크, 그러니까 단백질 스파이크를 변형시키는 그런 약들은 약간 혈전 문제들이 나오고, mRNA를 기반으로 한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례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아마 모더나 쪽 대량 생산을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백신 보급이 급격히 좀 빨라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돼야죠 또.
네, 그렇게 돼야죠.
지금 최근 계속 700명 이상씩 나오는데, 항상 코로나는 안 걸리는 게 장땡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항상 손 잘 씻으시고 마스크 항상 철저히 하시고 가급적인 모임 같은 거 안 가시는 게 좀 중요하다. 그래서 하반기에 좀 백신이 많이 보급되면 그때 좀 답답하시더라도 지금 좀 참고 그때 여가 생활을 즐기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참고를 해주시고 투자에 좀 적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